스윙이 여기부터 끝나는 게 여기가 종점이 아니라 여기가 종점이야. 그래서 느낌이 마치 우리가 활 쏠 때 활을 쭉 당겼다가 딱 받고 탕 놓으면 여기서 땅 튀어나간다고 생각을 해야지, 활을 쏘는 순간에 나갈 때 활을 이렇게 내밀면 안 돼. 이렇게 내밀려고 하면 안 돼요. 이렇게 올리려고 하지 말고 어깨 내밀어도 안 나가요. 아셨죠? 딱 멈추는 거예요, 느낌이 다. 쓱, 싹, 쓱, 싹. 아까 했던 동작 갖다 받고 올라타고 릴리스, 여기서 스탑하는 동작을 연속으로 하는 거예요. 하나, 쓱, 싹, 고! 갖다 받고 올라타고 쿵. 오케이? 오케이?